안녕하세요. 저는 동원대학교 이십일 학번 유튜브 크리에이터과 이희원입니다. 저는 이번 학기에 복학했고 군대를 전역했습니다. 와, 진짜 군대 생활 너무 힘들었는데요. 복학하고 나니 네, 여러 일들이 있었네요. 유튜브 채널도 운영 다시 하게 됐고, 제 유튜브 채널은 종합게임 채널인데요. 주로 총게임을 자주 하긴 하는데 그 총게임 중에서도 발로란트를 많이 하는데요. 제 채널에 보시면 제 발로란트 멋진 장면들, 킬 장면들 모아서 하이라이트식으로 편집한 것들이 있고요. 발로란트 좋아하시면 제 채널 와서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제 유튜브 앞으로 많이 영상들 올라갈 예정이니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유튜브 크리에이터과 이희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